안녕하세요. 오늘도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예, 여러분, 시골 여행, 시골길 걷다가 앞에 빈집을 발견했어요. 완전 오래된 시골집. 저 앞에 보이시죠? 가까이 가서 제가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주변 풍경 한번 보시죠. 아유, 옥수수밭에 논밭에 아주 좋아요. 아, 방금 아주 그냥 그 매실 엑기스 탄 물 있잖아요. 얼음 땡땡 흘려가지고 흔들어서 먹었는데, 어우, 막 얼음, 그 살얼음 있잖아요. 입속으로 들어오니까 뭐 갑자기 그냥 입속은 겨울 왕국으로 변하는 거야. 그 슬러시 그 맛 있잖아요. 살얼음의 슬러시. 집이 입안이 얼얼할 정도로. 아, 진짜 이게 행복인 것 같아. 더위 속을 뚫고 가면서 먹는 매실 슬러시. 어쨌든 저로 가보도록 할게요. 저 이런 집은 너무 야생스러워. 전 이런 야생스러운 집을 좀 좋아하긴 해요. 막 거덜거덜 너덜너덜한 집들. 가끔가다 뭐 예쁜 집도 뭐 여러분도 영상 보시겠지만은 예쁜 집도 찍지만은 제일 그래도 우선순위는 이런 집들을 좋아하죠. 어디 진입이 가능한 집 볼게요. 뭐 집은 뭐 비바람 뭐 태풍 뭐 이렇게 불면은 그냥 집이 망가져요. 아주 그냥 뭐 담쟁인지 잡초인지 모르는 건데 다 뒤, 뒤집어 썼네. 뒤집어 썼어. 어디 봅시다. 어디가 진입로가 있냐. 뭐야 이거 집이. 이거 왜 이렇게 생겼어 집이. 이게 집이 한 채 한 채 있고 얘가 이렇게 떨어져 있어. 이렇게 간격으로 떨어져 있는 집은 또 뭐야? 일단 일로 들어가 봐야겠네. 아, 이것도 좀 난이도가 있을 것 같은데. 아, 오늘 일반 등 세미 등산화가 제가 전에 안에 세미 약간 목이 짧은 등산화를 샀는데 오늘은 일, 그냥 일반 운동화 신고 왔는데, 아, 이런 풀길은 확실히 그 세미 그 모기에 안 올라오는 거라 하더라도 진짜 그 보호가 많이 되더라고. 운동화 가볍긴 가벼워요. 어, 더우니까 막 진짜 숨이 맥힐라 그런다. 막, 막 심호흡을 해야 돼. 너무 더우니까. 방금 그 집은 잠시 볼 건데 이 집하고 관련이 있나? 이 집은 완전히 초가집이에요. 스레이트 지붕만 눌러 쓰고 있죠. 완전 초가집. 이거 봐. 와, 이런 초가집은, 이런 리얼한 초가집은 처음 본다. 안쪽에 지푸라기 한쪽이 있고. 이 집은 어떻게 된 거야 도대체? 창고 같기도 해. 창고. 방금 보신 그 너덜너덜한 집에 부속 창고. 어, 이거 그쪽으로 아까 너덜너덜한 집으로 가봐야죠. 이쪽 통해서. 아, 등사가, 등산화가 아니라 여기 이런 데 밟기가 무서워.
왜냐면 이 발목이 노출이 돼 있기 때문에 뱀이라도 나타나면 어떡할 거야. 어우, 진짜 그냥 하는 말이 뭐야, 호들갑 떠는 게 아니라 진짜 무섭긴 무서워. 이거 어떻게 진입해야 되는 거야, 이거 도대체 이 집을. 저도 틈만 있으면 진입하는 걸 좋아하는데 거의 불가능해. 이거 봐요. 이 풀들이 다 제 허리만 와도 뚫고 지나갔는데, 저번에 허리 정도 되는데 이제 뚫고, 뚫고 지나갔는데 거의 내 가슴까지 올라와. 와, 이런 데 지나갈 때는 진짜 좀 표현하자면은 좀 가장하면은 음, 생명의 위협을 느껴. 어쩔 때는 풀이 너무 많으면은 그런 경우가 있어요. 아, 일단 이쪽 나가야겠다. 어휴, 막 그냥 막, 막 풀이 이 마녀의 저주, 마녀의 마치 이런 조종을 받는 것처럼 나의 막 발목이라든가 허리를 막 그냥 잡는 것 같아. 마녀가 시키나? 어휴, 또 헛소리가 나. 더워서 헛소리 나오네. 헛소리 나와. 아, 이쪽으로 나왔어. 무슨 집이 뭐 이래. 진입도 안 되고. 한번 아쉬우니까 다시 한번 저쪽으로 가서 한번 혹시 진입할 수 있나 봐야겠다. 에, 이렇게 한번 다시 봐. 진입이 거의 힘든 것 같아요. 이런 데는 진짜 진입, 여기를 뚫고 나가는 건 안 돼. 저 진짜 정글도 뚫고 지나간 적이 있는데 우리나라엔 정글이죠. 풀 많으면 정글이죠 뭐. 여기는 아니야. 뚫고 지나갈 자리가 아니야. 아유, 여러분, 보너스 부록으로 이거 보죠. 보죠. 부록. 바로 방금 보신 그 폐가 바로 옆에 이런 집이 있어요. 와, 이 집도 특이하다, 특이하기는. 뭐야, 굴뚝은 짧은 난쟁이 굴뚝인데 멋있게 해놨네. 집이 규모가 커요. 와, 이 바깥에 안채가 있는데 바깥채가 뭐, 뭐 진짜 표현하자면 심하게 과장하면 경복궁처럼 커. 지붕이 무진장 커. 거의 뭐 이 바깥채만 해도 삼십 평은 나올 것 같아. 와, 여기는 어떻게 되어 있냐. 진입이 되냐 안 되냐. 어우, 덥다. 또 슬러시 그 매실이나 마셔야겠다. 이거 촬영하고. 아, 열쇠를 짱짱하게 잠궈놨네. 에이, 참. 진입이 좀 힘들어. 좀 구경할 수 있는 데까지 구경해봐야겠다. 어, 이거 재밌네. 아, 여기다 이거, 이 굴뚝이 그냥 굴뚝이 아니었구나. 아, 이게 또 부록, 부록 이, 부록 투예요, 부록 투. 특이하다. 이거 보세요. 예, 저기 뭐야, 가마솥 밭 파고 뭐 국 끓이고. 저게 일반 굴뚝이 아니라 이 가마솥 굴뚝이었는데. 근데 지금까지 역시 이런 거 이렇게 야외에서 이런 굴뚝 많이 보거든요. 이런 스타일도 처음 본다, 진짜. 이런 게 진짜 이럴 때가 시골 여행하는 재미야.
이렇게 생겼. 좀 재밌어. 아, 그래서 장작 떼가지고 저쪽 항아리로 일단 김이 모락모락 나오고 밥도 하고 재밌게 만들었다 이거. 지금까지 봤지만은 제일 재밌게 만든 것 같아. 아주 재밌어. 그리고 이 집의 뒤에 풍경, 뒤 풍경은 뭐 민자라 특별히 볼 건 없어요. 제일 볼 거는 아까 그 지붕 상태, 지붕이 좀 거대하게 크다는 거. 그리고 이거 야외 아궁이, 이게 재밌네. 네, 야외 아궁이 참 재밌어. 이거 계속 보게 되네. 왜냐면은 와, 이거 봐. 이거 이거 완전히 돌 있죠. 시멘트가 아니라 화강암 같은 스타일. 그 전봇대 만드는 거 그거 있잖아요. 그걸 어떻게 여기다가 다 심었지? 심어가지고 굴뚝을 만들었지? 대단한. 다시 한번 보고. 이게 명물이네. 예, 예, 아까 말한 것처럼 지붕이 좀 특이하죠. 그리고 방금 봤던 폐가. 예, 이렇게 한번 옛날 시골집을 구경해 보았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